여기 여기 붙어라. 오늘의 탐구 활동은 여기 여기 붙어라예요. 교실 안과 밖의 환경을 탐색하면서 자석에 붙는 물건을 찾아 자력을 경험해 보세요. 오늘의 준비물은 전보 자석과 클립이에요. 원에서는 자석에 붙는 물건과 붙지 않는 물건을 다양하게 준비해 주세요. 먼저 클립을 책상 위에 펴놓고 자석을 클립 가까이에 가져가 보세요. 클립이 어떻게 되나요? 이번에는 클립을 떼어놓고 친구의 자석과 마주보세요. 자석이 붙을까요? 떨어질까요? 마지막으로 전보 자석을 들고 자유롭게 교실을 탐색하면서 자석에 붙는 물건을 찾아보세요. 어떤 물건이 자석에 붙나요? 클립 가까이에 자석을 가져갔더니 척척하고 자석에 끌어당겨서 붙었어요. 클립은 왜 자석에 붙을까요? 클립은 철로 만든 물건이에요. 자석에는 클립이나 가위, 집게, 쇠구슬처럼 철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요. 이 힘을 자력이라고 한답니다.